안녕하세요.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여기 보이는 게 칡 덩쿨입니다. 지금 칡이 올라와서 벌써 이렇게 많이 덩쿨을 뻗었네요. 엄청 많이 있네, 여기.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어머, 이거 보이시죠? 어머나, 진짜 많다, 여기. 엄청 많이 언덕에 많이 자리 잡고 있네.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와 가지고 햇빛이 잘 들으니까 어, 많다. 많아요. 칡이 이렇게 많아? 이런 건 굉장히 통통하다. 이거 보이시죠? 어머나, 많다, 많아. 쭉쭉 올라가고 있어요. 칡이. 와, 며칠 있으면 여기 다 덮게 생겼네. 음, 진짜 생명력이 강해요, 이 칡은. 언덕이 정말 많다, 여기. 어머나, 이거 보세요. 아, 이렇게 올라올 땐 너무 이뻐요. 비가 오고 있네. 여러분들 이 칡 효능은 다 아시고 계시죠? 성장기 어린이들한테 키가 자라는데 도움이 된대요. 이게 성장 호르몬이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어르신들한테도 좋고요. 또 간, 술 많이 드시는 분들한테도 숙취에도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이실 때 조금 몇 개씩만 채취하시다 하셔서 가셔서 차로 드세요. 저는 이거 작년에 조금 채취에다가 말려두었다가 보리차랑 같이 끓여서 먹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이 언덕에 엄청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거 보세요. 와, 덩쿨이 이렇게 벌써 많이 뻗어나갔네. 와, 보이시죠? 많이 뻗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행복한 하루 시작하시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